미국의 이민자 문제도 약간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블룸버그가 사실 이런 문제를 잘 안 적거든요. 근데 <laughs> 블룸버그도 적을 만큼 좀 짜증이 나나 봐요. 근데 이제 다행인 거는 미국 분들이 그 미국 분들이 라틴 아메리카에 대해서 되게 좀 온화한 건 있어요. 근데 이제 조금 그 스페인 스페인 계열이 좀 좋아하시는데 이런 완전 남미 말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문제가 심각한 게 이 지금 특히나 여기에 많은 또 이해관계가 얽혀 있거든요. 이주의 물결은 지역 사회를 압박하고 국가마다 정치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 우리가 대한민국이 아무리 일본인을 싫어하지만 일본 의사가 우리나라 이민 이민 원래 아니면은 저기 멕시코에서 좀 총 좀 쏴본 갑자기 착한 청년 착한 청년이거든요. 왜냐면 상대방이 총을 쏘니까 나 총을 쏴야 될 거 아니야. 원래 하면 당연히 일본 의사 백 배 백 번 저라고 옆에 살고 싶어 하죠. 그 워낙 그 분쟁의 수준이 높다 보니까 오더라도 적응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적응이 되겠어요? 그 갑자기 평화로 사실상 굉장한 그 분쟁 지역에 살다가 평화로운 데로 오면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응을 잘 못한다고. 라틴 아메리카 정부는 주거지를 마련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며 취업 서류를 나눠주는 등 떠돌이들을 환영하는 경우가 없죠. 물론 한두 명은 있겠지만 수백 수십만 명 몰리기 시작하면 이제 당연히 애매해지는데, 그리고 어느 누가 이 이런 짐을 안고 심고하겠어요? 빈곤, 정치적 불안정과 억압, 극심한, 극심한 날씨와 자연재해로 인해 서반구에서는 지금 수백만 명이 이주하고 있는데 라틴 아메리카가 사실 붕괴를 하고 있죠. 어느 정도는. 미국은 오랫동안 이민을 통해 노동력과 경제 생산, 경제 생산성을 향상시켜 온 것들은 이제 근데 뭐 유명한 독일 계였고 어쩔 수 없이 뉴욕으로 들어왔으니까요. 라틴 아메리카의 일부 국가들은 미국의 사례를 따라가면서 비슷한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못 누리죠. 왜냐하면 사람들 그 대한민국 사람 붙잡아 놓고 멕시코로 이민 갈래 미국으로 이민 갈래 하면 어차피 다 일단 미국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빠꾸 빠꾸 캐나다 가고 빠꾸 빠꾸 먹은 다음에 정 안 되면 그냥 안 가고 말죠. <laughs> 어쩔 수 없으니까. 멕시코 시티 근데 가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 이제 기업가 분들이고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일괄 정책의 실패죠. 한국은 차, 한국 이민법이 차라리 제일 나아요. 엄격하고.